안녕하세요. BMW 맛집 비엠슐랭입니다. 이번 시간엔 한국 사람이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인 BMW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BMW 정식 명칭은 바이에리쉐 모토렌 베르케로 1916년 독일에서 항공기 엔진 제조 회사로 시작되었습니다. 1차 세계대전 이후 항공기 엔진 생산이 금지되면서 오토바이와 자동차 산업으로 전환했죠. 1923년 첫 오토바이 R32를 출시했고 1928년에는 자동차 산업에 본격적으로 진출하며 딕시라는 차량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BMW의 진정한 시작은 1930년대 직렬 6기통 엔진을 장착한 스포츠카 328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쌓으면서부터였죠. 2차 세계대전 후 BMW는 큰 위기를 맞았지만 1950년대 이세타 같은 마이크로카를 출시하며 회생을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1960년대 우리가 알고 있는 BMW의 정체성을 확립하는 모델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뉴클래스 세단이죠. 이 모델은 BMW를 운전의 즐거움을 상징하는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1970년대에는 역사적인 모델들이 등장합니다. 1972년 첫 번째 5 시리즈인 E12가 탄생했고 1975년엔 D세그먼트의 최강자인 3 시리즈가 출시되었습니다. 또한 BMW의 첫 플래그십 모델인 E237 시리즈가 출시되어 럭셔리 세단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BMW의 고성능 division인 M GmbH에서 첫 번째 M인 BMW M1을 공개했습니다. 이 차량은 BMW의 고성능 DNA를 상징하는 모델로 이후 M3, M5 같은 전설적인 M 모델들이 탄생하는 계기가 되었죠. 1980에서 90년대에는 BMW의 브랜드 정체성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첫 번째 M3인 230 모델이 탄생하여 스포츠 세단이라는 개념을 확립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BMW 디자인이에요. 1988년엔 8 시리즈가 탄생하며 BMW의 최고급 GT카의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1990년대에는 로버 그룹을 인수하면서 미니와 롤스로이스 브랜드까지 품게 되어 BMW 그룹은 프리미엄 소형차 브랜드 미니부터 럭셔리 브랜드 롤스로이스까지 외연 확장을 하게 됩니다. BMW 최초의 SUV 모델인 X5는 1999년에 출시되었고 현재까지 프리미엄 브랜드에서 독보적인 1위로 SUV 시장을 꿰차고 있다고 할 수 있죠. 2000년대 이후 BMW는 다양한 모델 라인업을 확장하면서 전기차, 하이브리드 그리고 SUV 시장에서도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BMW는 항상 기술 혁신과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고 지금도 프리미엄 자동차의 대명사로 인정받고 있죠. 이렇게 100년이 넘는 BMW의 역사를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BMW 구입은 BMW 맛집 비엠슐랭에서. 오케이.